말씀인 사무엘하 십오 장 이십삼 절입니다. 온 땅 사람이 큰 소리로 울며 모든 백성이 앞서 건너가매 왕도 기드론 시내를 건너가니 건너간 모든 백성이 광야길로 향하니라. 기회를 주시는 하나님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이 주는 걸 함께 나누겠습니다. 다윗이 결국 아들 압살롬에게 쫓기는 신세가 되었습니다. 급하게 성을 비우고 가는 길에 그나마 충성된 신하들을 발견하는 것은 참으로 다행스럽습니다. 상황이 이렇게 될 때까지 다윗은 무엇을 하고 있었을까요? 무려 칠 년의 기간 동안 아무것도 하지 않고 있다가 이제 아들에게 뒤통수를 맞고 있습니다. 전령이 다윗더러 이스라엘의 인심이 압살롬에게 돌아갔다고 보고하였습니다. 만일 암논이 다말을 범할 때 암논을 벌주고 다말에게 살아갈 방도를 내놓았다면 상황이 이렇게까지는 되지 않았을 것입니다. 압살롬이 쫓겨갔다 돌아왔을 때 압살롬의 마음을 어루만지고 암논을 죽인 것에 대해서는 벌을 했다면 어땠을까요? 그렇다면 이들이 이렇게까지 엉망으로 변하지는 않았을 것입니다. 영락없는 도망자 신세가 되었습니다. 한때 이스라엘을 호령하던 다윗이었습니다. 그런데 이제 아들에게 쫓겨 예루살렘을 내어주고 급하게 피난길에 오르고 있습니다. 이는 아마도 다윗이 자신이 지은 죄에 대한 대가라 보입니다. 남의 아내를 탐하였고 살인사건까지 저질렀습니다. 육 계명, 칠 계명, 십 계명을 어겼습니다. 하지만 다윗이 비록 도망가는 길이었다 하여도 모두가 그를 버린 것은 아니었습니다. 도망가는 길에 충성스러운 신하들을 만나게 됩니다. 용병부대인 그렛 사람과 블렛 사람, 가드 사람 육백 명이 그를 따랐습니다. 물론 그들의 우두머리인 잇대도 다윗을 충성스럽게 따라 나섭니다. 다윗은 잇대를 말렸지만 죽음을 각오하고 다윗을 따르겠다고 다짐하며 따릅니다. 아들은 아버지를 상대로 쿠데타를 일으키고 죽이려 달려들 때 충성스러운 이방인 잇대와 군대는 다윗을 보호하려 자신들의 목숨을 바치고 있습니다. 아마도 다윗은 위기의 순간에도 하나님이 완전히 자신을 버리지 않았다라는 것을 깨달았을 것입니다. 여전히 하나님께서 그에게 기회를 주고 계심을 깨달을 것입니다. 우리는 종종 일이 다 벌어지고 난 다음에 후회하곤 합니다. 어려운 상황을 만나고서야 하나님 앞에 엎드리곤 합니다. 미리 엎드리고 미리 묻고 기도하였더라면 하는 아쉬움을 느낍니다.
아들에게 쫓겨 도망가는 다윗은 너무나도 초라한 모습입니다. 하나님 앞에서 감춰진 죄까지도 회개하고 속히 돌아서야 했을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징계의 순간에도 여전히 기회를 주시는 하나님을 기억하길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다윗에게 사람을 붙여주셨습니다. 그리고 회복할 수 있는 길을 마련해 주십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도 징계를 하실 때 동시에 우리에게 기회를 주고 계심을 기억하길 바랍니다. 여전히 기회를 주시는 하나님, 그 은혜의 하나님을 기억하기 바랍니다. 그 하나님을 붙들고 하나님께 기도하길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회복하시고 은혜를 베푸실 것입니다. 그리하여 징벌 가운데 우리가 누구에게 집중하고 누구에게 기도하고 누구에게 의지해야 할 것인지, 누구를 기억해야 할 것인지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여전히 기회를 주시는 하나님을 의지하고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아멘.